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일 분입니다. 요새 주식이나 코인들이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 오늘은 업비트를 구경을 하다가 괜찮아 보이는 종목이 있어 보여 추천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추천드릴 종목은 던프로토콜이란 종목입니다. 던프로토콜은 지난 십일월부터 거래량이 실리는 강한 양봉을 여러 차례 형성을 해주며 큰 박스권 안에서 위아래로 움직여주는 모습을 보이다가 최근 오 거래일 연속 급격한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연이은 하락 때 거래량도 크게 실리지 않았고 단순하게 대장주인 비트코인의 급락세로 연동된 큰 문제없는 하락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현재는 십일월 저점 부근까지 내려온 상태인데 현재 위치가 매수를 해볼 만한 메리트 있는 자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대장주 비트코인의 눌림이 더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에 매수하기보다는 부담없는 소액으로 분할 매수로 접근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혹시 모를 추가 하락에 대비해서 제가 추천드리는 추가 매수가, 즉 물타기가는 육백십오 원, 그리고 손절가는 오백구십오 원 정도를 이탈했을 시 정리를 하면 좋을 것 같고, 현재 암호화폐 시장 자체가 재미가 없기 때문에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 수익권이 나오면 욕심내지 말고 줄 때 먹고 나오는 걸 추천드립니다. 수익권 시에 수익권 반납 리스크를 감수하고 욕심을 좀 더 내실 분들은 일 차 목표가는 칠백구십 원, 이 차 목표가는 팔백삼십 원 정도로 기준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